안녕하세요, 준트입니다. 이번 영상은 우리 폼롤러를 이용한 전신 운동을 할 건데요. 평소에 제가 올렸던 운동 영상이 좀 강도가 세기 때문에 이번 영상은 조금 쉽게 초보자용 난이도로 동작을 구성을 해봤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바르게 어깨 너비로 서서 자신의 왼발보다 왼쪽에 폼롤러를 이렇게 세워주실게요. 손바닥 편하게 얹어두고 오른손은 골반 위에. 자, 이 상태에서 중심을 잘 잡고 오른발을 호흡 마시면서 그대로 90도까지 들어볼게요. 자, 90도 들었을 때 몸이 휘청거리지 않도록 폼롤러를 잘 위치시켜 주시고요. 자, 호흡 마신 상태에서 dorsiflexion 발끝 위쪽으로 당겨줄게요. 호흡 길게 내쉬면서 복부에 힘 꽉 주면서 사선 앞쪽으로 쭉 밀어줍니다. 다시 마시면서 당겨오고 후, 둘, 마시고 셋, 복부에 힘 꽉 주시고 호흡에 제일 집중해주세요. 넷, 다섯, 자, 뭔가를 짓누르는 느낌으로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너무 무게를 왼쪽으로 치우치지 않게 중심 잘 잡고 열, 하나, 둘, 셋, 호흡 길게 내쉬고 넷, 다섯. 자, 그대로 올라와 주시고 이 상태 90도 유지한 상태에서 무릎을 바깥쪽으로 열어줘 볼게요. 90도 그대로 후, 마시고 둘, 후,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개 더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마지막 다섯. 자, 이때 무릎이 열리면서 골반이 같이 열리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자, 반대발 갈게요. 똑같이 오른쪽으로 이동해 주시고 어깨 넓이로 서서 골반에 손 얹어 놓을게요. 자, 그 상태에서 호흡 마시면서 그대로 무릎 90도 발은 위쪽으로 당겨주시고 dorsiflexion. 자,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그대로 사선 앞쪽으로 뭔가를 짓누른다는 느낌으로 호흡 쭉 내쉬면서 복부에 힘 꽉 주시고요. 마시면서 90도. 둘, 셋, 넷. 속도를 맞춰주세요. 다섯, 여섯, 지그시 끌어올리고 일곱, 뒤꿈치로 쭉 밀어주세요. 여덟, 아홉, 열. 흔들리지 않게 잘 중심 잡고 하나, 둘, 셋, 넷, 마지막 다섯. 자, 그대로 마시면서 올리고 내쉬면서 바깥쪽으로 똑같이 열어줄게요. 하나, 둘, 후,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번 더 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천천히 내려갈게요. 자, 이번에는 바깥쪽으로 열어주는 동작을 할 거예요. 똑같이 다시 왼편에 두시고요. 자, 이번에는 옆으로 선 상태에서 왼발에 살짝 중심을 옮겨주세요. 몸의 중심을 왼발 쪽으로 옮겨주고, 자, 왼손으로 받쳐주시고 오른손 똑같이 골반. 그리고 오른발을 살짝 바닥에서 떼고 발을 그대로 당겨주세요. 발끝을. 자, 이제 이 상태로 옆으로 열어줄 거예요. 우리 엉덩이 근육을 조여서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옆으로 하나, 둘. 자, 이때 발끝이 이렇게 열리면서 올라가지 않도록 앞쪽 허벅지가 아니라 엉덩이 바깥쪽이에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번 더 해요. 하나, 후, 둘, 셋, 넷, 마지막 다섯의 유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제자리. 자, 반대발 똑같이 갈게요. 15번. 무게중심 오른쪽으로 오른발로 옮겨주시고 왼발을 뻗은 상태에서 무릎 접지 않아요? 발끝 위쪽으로 당겨주시고, 자, 똑같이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버티는 쪽 엉덩이도 힘 들어가요. 다섯, 힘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내려갑니다. 자, 앞쪽에다가 이렇게 멀리 폼롤러를 멀리 두시고요. 양손 얹어두시고 그대로 머리부터, 자, 엉덩이는 뒤로 쭉 빼고 머리부터 그대로 숙여서 내려갈게요. 쭉 내려가 주세요. 자, 엉덩이를 뒤로 쭉 빼는데 허리를 이렇게 구부리지 않고 허리를 세운 상태에서 폼롤러 앞으로 밀어도 괜찮으니까 어깨를 아래쪽으로 쭉 눌러주세요. 자, 우리 이 상태에서 햄스트링 한번 스트레칭 해볼게요. 엉덩이 쭉 천장 쪽으로 꼬리뼈 밀어주시고, 자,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그대로 오른쪽 무릎만 구부리면서 왼쪽 엉덩이 뒤로 쭉 밀어볼게요. 후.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반대발 왼쪽 무릎 구부리면서 오른발 뒤로 쭉, 오른쪽 엉덩이 뒤로 밀어주시고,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셋, 마시고 내쉬면서 넷, 한쪽 발씩 쭉 늘려주세요. 다섯, 자, 햄스트링 무릎 뒤쪽 쭉 늘어날 거예요. 여섯, 자, 두 번 더 할게요. 일곱, 여덟, 후. 자, 좋아요. 둘 다 무릎 펴주시고 그대로 엉덩이부터 허리 둥글게 말아서 배꼽 바라보시면서 하나하나 올라올게요. 자, 우리 이번에 이 상태에서 폼롤러를 옆으로 눕혀주시고 바닥에 놔줄게요. 자, 어깨 너비보다 살짝 넓게 서시고요. 11자, 발은 11자. 자, 그 상태에서 우리 스쿼트, 데드리프트 자세로 내려갈 거예요. 데드리프트처럼 무릎을 살짝만 구부리시고 엉덩이 뒤로 쭉 빼서 허리 굽지 않게 딱 펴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허리를 구부리지 않은 상태에서 힙 조인트를 꽉 힙 힌지 접어주시고 폼롤러를 발목 쪽으로 당겨올게요. 자, 손바닥으로 딱 잡아주시고 허리 세운 상태에서 시선은 45도 아래를 바라봐주세요. 자, 우리 등 운동 할 거예요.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폼롤러를 무릎 바로 아래쪽까지 당겨오면서 등 근육으로 등 쭉 펴주세요. 후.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둘, 셋, 넷, 등 근육 꽉 조여주세요. 다섯, 후, 호흡 내쉬고 여섯, 복부에도 힘 꽉 주세요. 일곱, 여덟, 아홉, 열. 똑같이 5번 더 갈게요. 하나, 등 근육에 최대한 집중. 둘, 허리 너무 꺾이지 않게 흉추 부분에 힘을 주세요. 셋, 넷, 마지막 다섯, 후, 꽉 한번 조여주시고 천천히 내려갈게요. 자, 그렇게 폼롤러 앞으로 굴려서, 자, 무릎을 하나하나 구부리고 발등 펴서 엉덩이 뒤꿈치에 가져갑니다. 자, 그리고 방금 등 운동 하셨기 때문에 양손 손바닥 폼롤러 위에 얹어서 그대로 등 둥글게 말아서 쭉 밀어줄게요. 자, 이대로 5초간 휴식, 호흡 고르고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좋아요. 자, 이 상태에서 허리 세우지 않고 그대로 앞쪽으로 폼롤러 밀고 가서 가슴 대고 엎드릴게요. 쭉 대고 엎드려 주세요. 자, 이때 양팔을 쭉 뻗어서 팔꿈치 바로 아래쪽 전완 끝쪽에 이렇게 양손 나란히 해서 얹어놓고, 자, 시선은 매트 바닥 바라봐 주세요. 자, 똑같이 등 근육 힘으로 폼롤러를 당겨오면서 등을 세워줄 거예요. 등 근육 힘으로. 자, 다시 한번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쭉 상체부터, 자, 팔은 먼저 가만히 있고 등 근육으로 먼저 상체를 들 수 있는 만큼 들어주세요. 자, 들었죠? 자, 든 상태에서 그 상태에서 폼롤러를 천천히 당겨오면서 후, 호흡 내쉬면서 쭉 올라갈 수 있는 만큼, 자, 손날은 세워주세요. 손목의 안정성을 위해서 후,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거꾸로 배꼽부터 후 길게 내려갈게요. 다시 호흡 크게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끌고 올라옵니다. 자, 등 근육 힘으로 등 먼저 세워주고 후, 등 꽉 한번 조여주고, 자, 이때 고개가 이렇게 내려가지 않아요. 어깨, 목 쭉 뻗어, 목을 쭉 뽑아서 어깨랑 쭉 멀어지게. 자, 다시 한번 호흡 내쉬면서 쭉 내려갈게요. 후. 자, 셋. 쭉 올라와 주세요. 어깨 힘주고 다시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내려갈게요. 셋. 쭉 당겨오시고요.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내려. 자, 넷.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배꼽 붙여 닫고 호흡 길게 내쉬세요. 자, 마지막이에요. 다섯, 후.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자, 이번에는 이어서 엉덩이 운동으로 가볼게요. 폼롤러를 당겨오고, 자, 이쪽으로 제가 누워볼게요. 이렇게 발바닥 쪽에 폼롤러를 두고 이렇게 엉덩이를 가까이 대고 누워줍니다. 자, 발바닥으로 폼롤러를 밟으시고, 자, 어깨 넓이로 무릎 11자, 무릎 아래 발목이 올 수 있도록, 자, 무릎 사이 공간은 주먹 하나 들어갈 공간, 양손바닥은 바닥에 눌러주세요. 자, 우리 폼롤러를 밟고 브릿지를 할 거예요. 호흡 크게 마시고, 자, 내쉬면서, 자, 그대로 허리 아래에 손바닥 하나 들어갈 공간이 있는데 배꼽을 쏙 당기면서 등을 바닥에 밀착. 자, 복부에 힘을 살짝 주면서 꼬리뼈를 말아 올린다고 생각을 하세요. 쭉 호흡 길게 내쉬면서 꼬리뼈부터 쭉 말아서 엉덩이, 허리, 아랫등까지 쭉 밀어 올릴게요. 후. 쭉 밀어 올려서 엉덩이에 힘 꽉 주시고요. 다시 한번 호흡 크게 마시고 내쉬면서 윗등부터 말아서 척추를 하나하나 바닥에 끌어내려 올게요. 천천히 버티면서 내려오세요. 마지막에 꼬리뼈 닫고 허리 살짝 다시 띄워주시고요. 자, 다시 한번 천천히 하시는 거예요. 확 들어올리지 말고 호흡 크게 마시고 내쉬면서 허리 바닥 누르고 꼬리뼈부터 복부 말아서 쭉 올려볼게요. 자, 이때 여기서 무릎이 이렇게 벌어지게 놔두면 안 되고 엉덩이 힘을 꽉 주고 쭉 밀어 올리세요. 자, 무릎이 딱 닿아도 안 돼요. 딱 11자 유지. 후 엉덩이 힘 꽉, 호흡 내쉬면서 다시 윗등부터 말아서 복부를 말아서 천천히 내려올게요. 쭉 내려와서 다시 한번 허리 띄워주고, 자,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셋, 후. 쭉 밀어 올릴게요. 엉덩이 힘 꽉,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다시 윗등부터 말아서 천천히 내려오세요. 자, 여기서 나는 엉덩이 자세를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발의 모양을 11자에서 Y자로 살짝 벌려줄게요. V자로.
살짝 벌려준 상태에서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좀 더 가까이 당겨오고, 자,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무릎도 당연히 좀 벌어지겠죠. 후, 내쉬면서 쭉 끌어올려서 양쪽 엉덩이 힘 꽉 한번 줘보세요. 후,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다시 윗등 말아서 천천히 내려. 좋아요. 자, 마지막 한 번 더 할게요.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다섯. 그대로 끌고 올라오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의 호흡 내쉬면서 다시 한번 쭉 쭉 말아서 내려와서 허리바닥 꼬리뼈 내려놓고, 자, 좋아요. 자, 두 다리를 쭉 뻗어주세요. 쭉 뻗어서 좀 자유롭게 좀 털어주세요. 자, 호흡도 고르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번에는 폼롤러를 엉덩이 아래로 가져올게요. 자, 우리 엉덩이라기보다는 약간 천골, 척추 바로 아래쪽에 골반 뼈가 있어요. 폼롤러 위에 그 부분을 얹어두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폼롤러가 굴러가지 않게 양손으로 폼롤러의 양끝을 잡아주신 상태로, 자, 오른발 왼발 90도 각도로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들어주시고, 자, 우리 이 상태에서 두 무릎을 좌우로 왔다 갔다 할 거예요. 편하게 허리를 틀어서, 자, 우리 척추도 쭉 늘려주고, 자, 이렇게 돌리면 양쪽 엉덩이 살이 눌려요. 엉덩이 근육이. 자, 이렇게 엉덩이 근육도 근막 이완이 됩니다. 둘, 셋, 호흡 편하게 내쉬면서 넷, 다섯. 자, 제자리 돌아와서 오른발 왼발 천장으로 쭉 뻗어주시고, 자, 발끝은 당겨주세요. 자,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왼발은 몸 쪽으로 오른발은 아래쪽으로 쭉 최대한 위아래로 벌려주시고, 자, 이대로 빠르게 가위질 할게요. 호흡 마시고 제자리 내쉬면서 반대로 후. 자, 빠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복부에 힘 주세요. 열, 10번 더 할게요. 하나, 둘, 후, 셋, 복부에 힘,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20. 자, 그대로 천장에서 만나주시고, 자, 만나고, 자, 이번에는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쭉 양옆으로 다리를 벌려줄게요. 쭉 벌려주세요. 자, 지금 제가 옆에 공간이 없는데 쭉 벌려주시고 마시면서 제자리. 자, 10번 천천히 호흡 내쉬면서, 자, 유연성 있는 만큼, 자, 여기서 더 늘리고 싶으면 양손으로 쭉 당겨주세요. 자, 마시고 셋, 옆으로 할게요. 셋, 마시고 넷, 다섯, 마시고 여섯, 쭉 좌우로 늘려주세요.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그대로 무릎 접어서, 자, 편안하게 내려오시고요. 자, 이번엔 두 다리를 쭉 뻗어준 상태로, 자, 우리 복부가 쭉 늘어났어요. 자, 이 상태에서 오른 무릎만 무릎 접어서 양손 깍지 껴서 무릎을 쭉 당겨줄게요. 후, 호흡 편하게 내쉬면서, 자, 이때 왼쪽 다리가 이렇게 뜨지 않게 눌러주세요. 뒤꿈치를 바닥 눌러주시고 무릎도 접어서 이렇게 하지 말고 쭉 뻗어주세요. 뻗은 상태로 뒤꿈치 내려놓고 쭉 당겨주실게요. 호흡 내쉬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깍지 풀어서 반대다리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천천히 내려올게요. 자, 폼롤러 아래쪽에 빼주시고 일어나 주시면 됩니다.